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곳은 교회입니다. 교회만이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여러분 식사를 하시죠?
네.
네. 음식이 여기 있고 내 입이 여기 있어요. 이 음식과 내 입을 연결하는 도구가 있는데 그게 뭐죠?
손.
손입니다. 손. 이 손이 정상일 때는 식사를 제대로 할 수 있어요. 손이 고장나면 식사를 못하고 아주 힘들어요.
대.
그래서 이 손이 음식과 입을 연결하는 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마찬가지로 뭔가 두 사이를 연결하는 이 도구가 있어야 돼요. 이 도구가 참으로 중요한데 그 도구가 사람일 경우는 그 사람의 역할에 따라서 양쪽이 좋아지기도 하고 나빠지기도 해요. 하나님과 세상을 연결하는 도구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요. 하나님은 세상을 다스려요. 통치하세요. 지금도 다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직접 세상을 다스리지 않아요. 직접 통치하시지 않아요. 중간에 누군가를 끼워 넣어가지고 세상을 다스려요. 또 세상도 하나님께 바로 나갈 수가 없어요. 중간에 누군가를 끼워서 하나님께 나가게 되어 있어요. 그 중간 역할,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맞습니다. 맞는데 오늘 읽은 그 말씀 중에 이 말씀이 나와요. 힘차게 읽어봅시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두시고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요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읽으니까 딱 아시겠죠? 하나님께서는 만물은 세상이에요. 만물을 그리스도 발 밑에 넣었어요. 그리고 그리스도 그분을 만물 위에 교회가 있어요. 교회의 머리로 삼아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분의 충만함이에요. 이게 도표로 보여드릴게요. 자, 만물은 그리스도의 발 밑에 있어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의 충만이에요. 이 두 개의 교회의 뜻이 그리스도의 충만함, 그리스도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그게 교회라고. 여러분, 교회가 이게 장난이 아니에요. 근데 보세요. 저기 도표가 하나 있는데 하나님이 있고 밑에 세상이 있죠. 저기 만물이죠. 그 중간에 교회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고 하나님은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와요. 그런데 하나님과 세상을 중간 역할하는 교회는 사람이에요. 교회가 사람입니까? 맞습니까?
네.
교회가 사람이다예요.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이걸 제대로 아셔야 여러분이 교회 신학이 잡혀요. 교회는 사람인데 그게 뭔가 한번 요강 읽어봅시다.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들에게 문안드립니다. 또 각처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에게도 아울러 문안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사람들의 주님이시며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국민학교를 졸업하셨을 테니까 문법적으로 제가 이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에게 이 편지를 써요. 하나님의 교회예요. 교회. 근데 그 교회가 누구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에게, 교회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이 교회라고 말이에요. 이 문장을 잘 보세요. 또 각처에서 여러 곳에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사람, 구원받은 자죠. 이들에게 편지한다는 거죠. 고린도 교회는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이에요. 그들에게 편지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설교를 오늘만 처음 하는 게 아니에요. 교회가 사람이라는 거 참 많이 했는데 여러분 머릿속에 교회는 건물로 생각하죠? 교회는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에요. 건물이 아니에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들, 한마디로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사람들이에요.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이 건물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배를 하기 위한 시설, 장소일 뿐입니다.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의 건물을 우리는 교회당, 예배당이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 두 사람 이상이 모인 모임이 교회입니다. 교회는 사람들이에요. 제가 이 말을 강조하는 것은 이 교회 건물은 예배할 만큼의 시설만 갖추면 되지 그 이상의 여기 돈 투자할 필요 없어요. 교육을 할 수 있는 시설을 그냥 편리하게 갖추는 거지. 이 교회의 머리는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다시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만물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굴복시키고 그분을 만물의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어요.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그리스도의 충만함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림이 똑같이 설명을 보여주는 거예요. 자, 하나님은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릴 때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통치하시고 세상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그래서 교회 외에는 구원이 없어요. 따라서 하나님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이름으로 여러분을 통해서 세상을 다스려요. 세상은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하나님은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통치하고 세상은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세상과 하늘을 연결시키는 가장 중요한 단 한 사람의 중재자고 중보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이름으로 모인 여러분들이야말로 정말 당당한 중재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교회인 여러분이 고장이 나면 세상이 고장이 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고장이 나요. 교회인 여러분이 비정상으로 살아가면 하나님은 비정상인 교회를 통해서 세상을 다스리니까 교회가 고장이 나는 거예요. 세상이 고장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워지는 거예요. 왜 세상이 이렇게 어둡냐? 타락하냐? 세상 탓할 필요 없습니다. 교회가 고장이 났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요, 성전 생활이 고장이 나서 나라가 망했어요. 이스라엘 역사 구약 다 보세요. 마지막에 그 산당, 산당, 산당 제사 지내고 산당 예배하다가 나라가 망했어요. 간단해요. 교회가 지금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세상이 어두워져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는 교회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정상적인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과 세상을 잘 연결하기를 바랍니다. 맞습니까?
네.
그럼 정상적인 교회는 어떤 거냐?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정상적인 교인은 그게 정상적인 교회인데, 정상적인 교인은 어떤 거냐? 이 교회 안에서 예배를 잘하는 사람이 정상이에요. 성경을 배우는 사람이 정상이에요. 기도를 하는 사람이 정상이에요. 찬양을 하는 사람이 정상이에요. 이 사람이 영적으로 무장된 정상적인 교회고 교인입니다. 교회 안에서는. 교회 안에서는 찬양, 기도, 예배, 말씀 이거 외에는 교회 안에서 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사실은요. 식당에서 밥 먹는 거 이건 아무것도 아닌데 저게도 비중을 차지해요, 요즘은. 교회가 고장난 거예요, 이거 솔직히. 저게 시간 소비하고 뭐 소비하고 돈 소비하고요. 근데 이런 거 뭐 고치라고 하는데 고쳐집니까? 안 고쳐지니까 교회가 그냥 그렇게 따라가다 보니까 교회가 고장이 났다고요. 교회 안에서는 이걸 해야 되고 교회 밖에서는 정상적인 교회인이 뭐냐면 도덕적으로 모범이 돼야 돼요. 교회 밖에서. 그리고 자기가 하는 일터에서 인정을 받아야 돼요. 남에게 유익을 주는 사람들이 정상적인 교인입니다. 그게 교회예요. 그것을 세상의 빛과 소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잘 안다시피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짠맛을 잃은 소금은 아무데도 쓸데가 없으므로 바깥에 내버려둬서 사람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소금인데 맛을 잃었어요. 우리가 원래 소금이었는데. 또 너희는 봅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 빛을 사람들에게 비추어서 그들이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여라. 우리 빛인데 빛을 잃었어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요, 이 세상은 정상이 아니라는 거 아시죠? 네, 여러분 다 알아요. 도덕이 타락했어요. 성이 타락했어요. 욕심과 욕망이 이글이글 그래요. 세상은 이렇게 욕망, 욕심, 뭐 정치가는 정치가들, 교회가 돈에 미쳐가지고요, 별짓 다 해요. 여러분 잘 알아. 이거 못 고칩니다. 못 고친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끼리 앉아서 아 세상이 어렵다 떠들기만 하지 못 고친다니까. 왜? 인간의 본성은요, 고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솔직히 제가 말하면 공감할까요? 평생 교회 다니고 예수 믿어도 여러분 본성 절대 못 고쳤죠. 못 고친다니까요. 목사인 저는 고친 것 같아요? 절대 못 고쳐요. 여러분 제 속을 모르니까 설교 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제 속을 다 알면요, 돈 주면 돈 좋아해요. 왜 제가 싫어하겠어요? 그리고 승질 나면 속에서 욕이 안 나와요? 죽이고 싶다는 말 나오고요. 근데 그거 안 나타내니까 그냥 있는 거지 속은 다 있다니까. 그거 안 나타내면 좀 점잖은 거고 나타내면 좀 덜 점잖은 사람 그 차이뿐이에요. 인간 속은 못 고친다니까. 근데 왜 앉아있냐고 못 고치는데. 여기 왜 왔냐고. 교회가 설교하는 게 뭔데? 본성을 고치는 설교를 해야 설교 아닙니까? 인간의 본성은요, 인간의 본성을 창조하신 하나님만이 고칠 수 있어요. 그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인간의 본성도 함께 죽였어요. 그래서 십자가에서 부활하셨을 때 새로운 피조물, 새로운 본성으로 여러분을 창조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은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지금. 영혼이 새로운 본성을 가지고 있다고요. 이걸 아셔야 돼요, 일단은. 그런데 새로운 본성으로 태어났어, 지금. 믿어요?
정말 믿어요, 이거?
네.
그런데 잘 안 돼. 이건 또 뭐냐고. 옛날에는 본성이 틀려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갔지만 이제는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서 본성을 고쳤어요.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그런데 잘 안 돼. 이게 왜 안 되는 줄 아세요? 이게 고장이 나서 그래. 죽은 게 아니고 고장 났다니까. 아무리 좋은 새 차라도요, 금방 갖다 놓으면 휘발유 없으면 못 가요. 파트 하나 부서져도 고장 날 수 있어요. 고장이 났다는 거죠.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다음에 이 영혼을 잘 관리를 해야 되는데, 영혼을 잘 관리 안 하고 나는 구원받았다, 하나님 은혜로 구원받아서 한 번 구원은 영원한 천국이다 하고 할렐루야 하고 지 맘대로 가는 거야. 이게 고장났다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고장났는지 안 났는지 아는 방법이 하나 있어요. 아주 쉬워요. 아, 내 영혼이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긴 아는데 이게 고장났구나 하는 아는 방법은요, 여러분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죠. 성경 읽고 싶은 마음이 별로 없죠. 예배도 그냥 주일날 와서 하니까 그냥 어쩔 수 없이 올 때도 있죠. 그리고 찬양할 때 뭐 그냥 하니까 하는 거죠. 그 가사 하나 생각하면서 오늘 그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그 찬양할 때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 그거 할 때 깜짝 놀랐어요. 옛날에 그거 시간 안 나게 불렀다니까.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그걸 알고 부르는 사람하고 그냥 부르는 사람하고 달라요. 그러니까 찬양할 때 뭐 기도할 때 그냥 하는 사람은 고장이 난 사람이에요. 우리가 영혼이 구원받았어요. 이런 본성이 분명히 새롭게 태어났는데 이 관리를 안 해서 그래요. 자꾸 의심하지 말고, 아, 나는 구원 안 받았나? 나는 막 참 이따위 생각하지 말라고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고 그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셔서 내 본성을 주겠고 내가 새로운 피조물 태어났다. 이거 우리는 분명히 믿어요. 정말 믿는다니까, 확신하게. 그런데 내가 자꾸 고장이 나 있는 거예요, 이게. 왜 관리를 잘 못해서. 관리하라고 성경을 연구하자, 기도를 정말 진심으로 하자, 찬양을 정말 가사를 뜨겁게 생각해 부르자, 예배에 정말 감사하자, 이런 거를 제가 설교하는 거 아니에요. 고장난 영혼 관리 좀 하라고. 아, 여자분들은 그놈의 얼굴은 뭘 관리를 평생을 해. 그냥 또 바르고 또 씻고 또 바르고 씻고 화장품 바르고, 아, 그건 잘 관리하면서 영혼은 왜 안 하는 것이야? 영혼도 하시면 좋잖아요. 영혼이 우리가 썩어서 그래요. 썩었다는 말은 죽었다는 게 아니에요. 이게 고장이 나가지고 병들어서 빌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상이 아닌 생활을 하니까 세상이 고장이 난 겁니다. 고장난 거 고치면요, 세상을 정상으로 바꿀 수 있어요. 우리가 세상을 한꺼번에 바꿀 수는 없습니다. 솔직히. 안 돼. 우리가 떠든다고. 그러나 우리가 시작할 수는 있어요.
지금부터 고장난 영혼을 고치기 위해서 여러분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진심으로 기도하는 걸 좋아하시라고, 성경 읽는 걸 좋아하시라고, 예배하는 걸 좋아하시라고, 찬양하는 걸 좋아하라고 그 말이에요. 좋아하는 건 고장난 사람이 아니에요. 잘한다 못한다가 아니고 좋아하냐 안 좋아하냐가 중요하다니까. 이 고장나면 안 돼요. 계속 하셔야 돼요. 근데 이 작은 빛, 작은 소금 노릇하려면요, 간단해요. 여러분 지금 당장에 할 수 있는 일이 뭔지 아시죠? 지금 당장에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일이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교회 안에서만 예를 들자면 지금 보세요. 우리 김세민 집사님하고 김숙자 권사님 저렇게 불편한 몸인데 교회 예배에 참석하러 왔어요. 그분들은 그게 최선이야. 할 수 있는 게. 그게 빛이고 소금이라니까요.
아멘.
우리 한화자 권사님 저 희경 자매 데리고 걸어서 햇빛 쬐가면서 또 양산 요만한 거 들고 이렇게 오세요. 걸어오시면. 그분이 할 수 있는 그게 최선이라고요. 그게 빛이고 소금이에요.
아멘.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이잖아. 그게 하는 게 최선이고 그게 빛이고 소금이라고 말이에요.
아멘.
빛과 소금이라는 게 막 거창하게 밖에 나가서 막 와 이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 그래서 아주 이 교회를 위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아주 작은 일. 정말 할 일 없으면 예배에 참석만 하는 것도 엄청나게, 우리 김원자 권사님이요, 예배 참석하는 것이 바로 빛내는 거예요. 소금이에요. 그걸 아셔야 된다고 여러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하되 적은 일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기쁨으로 하는 거야. 그게 빛이고 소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지극히 작은 자에게 물 한 컵 준 것을 하나님에게 한 것만큼 크다고 하셨잖아요. 한번 읽어보실래요? 내가 진정으로 너에게 말한다. 너희가 여기 형제 가운데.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이게 지극히 보잘것없는 사람 하나에게 하는 내게 한 것이다. 이게 빛과 소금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지극히 작은 일에 충실한 사람, 큰 일에도 충실하고, 지극히 작은 일에.
불의한 사람은 큰 일에도 불의하다.
그러니까요, 여러분이 이미 빛과 소금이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뭐 나는 도덕적으로 완전하지 않고 뭐 큰 일 못하니까 열등감 가질 거 없어요. 아주 적은 일, 내가 할 수 있는 적은 일을 기쁨으로 하는 사람이 바로 빛과 소금이고 그게 충실한 사람이에요. 할 수 있잖아요, 우리. 그렇죠?
이렇게 적은 빛과 적은 소금 노릇하면요, 세상은 정상으로 돌아가요. 뭐 우리 장로님 내가 말씀드려서 안 됐지만, 여러분 교회가 이렇게 정상으로 돌아가는 건요, 장로님이 토요일에 와서 이거 다 해서 돌아가는 거예요.
아멘.
청소하고 다 닦고. 우리 부엌에 돌아가는 건 어떤 분이 그냥 이렇게 토요일부터 와가지고 하니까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그리고 뭐 예배가 왜 돌아갑니까? 뭐 이렇게 찬양하고 뭐 음향 조정하고 뭐 파워포인트하고 이러니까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이게 적은 일 누군가 이렇게 하는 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서 돌아간다고요. 적은 일 할 수 있으면 우리가 하는 게 빛과 소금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요, 우리가 이렇게 작은 빛과 작은 소금 할 때 세상이 정상으로 돌아가요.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통해서 세상을 통치하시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정상으로 돌아가는 줄 아세요? 구체적으로 이렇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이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 내가 진정으로 거듭 너에게 말한다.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에게 이루어 주실 것이다. 여기 보면요, 두세 사람이 모여있는 자리, 이게 교회라고요. 교회에서 한 사람이 아니라 두세 사람이 모여서 거기에 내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임재라는 거예요. 성령의 임재라는 거예요. 이게 천국이에요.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지금 우리 여기 모였어요. 이곳에 주님이 계신다고요. 임재하신다고. 우리가 이걸 느끼고 깨달을 때 우리에게 천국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세요. 내가 진정으로 거듭 너희에게 말하라. 진정으로 거듭. <laughs> 주님의 말이죠. 진정으로 거듭 너희에게 말씀하라. 땅에서 너희 가운데 두 사람이 합심하여 무슨 일이든지 구하면, 땅에서 두 사람, 여러분들 두 사람이 구하면 이것이 연결이 돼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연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이루어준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이 세상을 움직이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가정을 움직이고 여러분 일터를 움직이고 사업터를 움직이고 하나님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모여서 기도하는 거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 설교 마치고 여러분 기도합시다 그러면 정말 한두 가지 제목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를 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이 해주시고 이게 커져서 세상이 정상으로 돌아간다고요. 그래서 교회는 사람들이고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의 삶이 빛과 소금이 되면 세상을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 이렇게 자꾸 모이자고요. 예배 기쁨을 하자고요. 기도도 기쁨을 하자고요. 찬양도 즐겁게 하고요. 그래서 우리는 이미 빛과 소금이니까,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의 중재자가 된 여러분, 정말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여러분이 정말 중재자예요. 정말 축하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